네, 안녕하세요. Matt English. 오늘 기초회화, 야간 생활영어 기초회화 이 책으로 하고 있죠. Talk Time. 지금 목표는요, 이 책을 처음부터 10장까지, 1장부터 10장까지 30번을 반복하는 걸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타이트한 수업인데요. 제가 이제 처음부터 계속 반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한국말로 말하면 영어로 말씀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방법은요, 일단은 문법적인 grammar point를 제가 이제 한국말로 말씀드리면 그거를 영어로 그냥 1초 만에 대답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것과 말하는 거 완전히 다르다. 대부분 나 저거 알아 그러고 아무것도 안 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어 실력이 늘었나요? 전혀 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을 보면 지금 10년 된 분도 계신데, 이 가장 이제 특징이 뭐냐면은 이제 우리가 1년이 지나고 나서 1년 되신 분, 2년 되신 분, 나 뭐 배웠나 지금까지, 뭐 남는 게 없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 말하는 연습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내가 내 걸로 만드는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1장부터 처음부터 이제 함께 가는 겁니다. 자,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별명이 뭐예요? What's your nickname? What's your nickname? 그냥 name, nickname 이런 건 기본으로 알아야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What's your first name? 이거 왜 그러냐면 길동홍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홍길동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죠. 이게 이제 혼동이 될까봐 이렇게 물어봐줘야 돼요. What's your first name? What's your last name? 그러면 my first name is 길동. My last name is 홍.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What's your address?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What's your email address? What's your telephone number? What's your cell phone number? 영국에서는 뭐라고 그러죠? What's your mobile phone number? What's your apartment number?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나는 학생이에요. I'm a student. 당신은 학생이에요. You are a student. 그는 학생이에요. He's a student. He is인데 이제 he's a student. 그녀는 학생이야. She's a student. 우리는 학생이야. We are students. 그들은 학생이야. They are students. 이렇게 되는 거죠. 저것은 나의 별명이에요. It's my nickname. 그렇죠. 이렇게 지금 제가 grammar point부터 이게 하나씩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책입니다. Talk Time. 처음부터 이제 끝까지 10장까지 다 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당신의 이름은 어떻게 되세요? What's your name? 그의 이름은 어떻게 되세요? What's his name? 그녀의 이름은 어떻게 되세요? What's your name? 자, 나의 이름은 매트예요. My name is Matt. 그의 이름은 Ben이에요. His name, his가 아니에요. His예요. His. His name is Ben. 그녀의 이름은 줄리아예요.
Her name is Julia. 이렇게 되는 거죠. 저를 리라고 불러주세요. Please call me Lee. 우리 만났을 때 저를 뭐라고 불러주세요 할 때 Please call me Lee. It's my nickname. 만나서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또는 nice to meet you. 또는 honor to meet you. 영광이다 이거죠. 또는 pleasure to meet you. 만나서 정말 큰 기쁨이다 이거죠. 두 번째 만났을 때부터 뭐라고 하죠? Good to see you. 이렇게 되는 거죠. 또 What's your last name? 이렇게 성이 어떻게 되세요? 뭐 It's Hong, 뭐 It's Banks 이렇게 What's your last name? It's Wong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또박또박 말씀해 주세요. How do you spell that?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Please repeat that 이렇게 되는 거죠. 별명이 있으신가요? Do you have a nickname? 그렇죠? 당신은 별명이 있나요? And what about you? 또는 how about you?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좀 정리하시고요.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호주 사람인가요? Are you Australian? 브라질 사람인가? Are you Brazilian? 중국 사람인가? Are you Chinese? 인도 사람인가요? Are you Indian? 일본 사람인가요? Are you Japanese? Japanese라고 하는데 영어에 가까운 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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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panese. 그렇죠? 한국 사람인가요? Are you Korean이라고 많이 하는데 Korean보다는 크로 발음. Are you Korean? 그렇죠? 한국 사람인가요? 영국 사람인가요? Are you British? Are you English? English가 영어란 말도 있는데 영국 사람이란 말이 있어요. 미국 사람인가? Are you American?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Where are you from? 어디서 왔습니까? 그랬더니 이 Where are you from은 두 가지 뜻이 있죠. 그러니까 국적과 그 다음에 이제 고향이 어디냐고 물어볼 수 있죠. I'm from Australia. 오스트리아하고 오스트레일리아 완전 다르죠. 호주가 되는 거예요. Australia. 그 다음에 I'm Korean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당신은 한국 사람입니까? Are you Korean? Yes, I am. 비동사로 물어봤기 때문에 비동사로 대답하는 겁니다. 비동사는 am, are, is가 있어요. 이런 걸 이제 배워야 됩니다. 지금 왕초보 배우시는 분은 이 수업이 지금 맞진 않아요. 기초 생활 영어입니다. Yes, I am. 네, 그렇습니다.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No, I'm not. 아니요, 저는 한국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인도 사람인가? Is he Indian? Yes, he is. 네, 그렇습니다. 그는 인도 사람입니다. 아니요, 그는 인도 사람 아닙니다. No, he isn't. 당신은 브라질 사람입니까? Are you Brazilian? 당신은이란 말도 되는데 you는 여러분이란 말도 되죠. 그래서 yes, we are. No, we aren't. 이렇게 되는 거죠. Are they American? Yes, they are. No, they aren't. 이렇게 연습을 해야 됩니다. 당신은 이 수업을 듣나요? 이런 말 할 수 있습니까? 이게 쉬운데 할 수 없죠. Are you in this class? Are you in this class? Yes, I am. 그렇죠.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My name is Gina. 머리 Gina. 죄송합니다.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는 영국식. Nice to meet you는 미국식. Where are you from, Gina? I'm from Brazil. Z의 강세에서 I'm from Brazil. Jill. 그렇죠? 그랬더니 How about you? Are you British? No, I'm not. I'm Australian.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넘겨보죠.
자, 한번 해보세요. 그는 사업가입니다. He is a business person. 그는 미국 사람입니다. He is American. 그의 이름은 빌이에요. His first name is Bill. 그의 성은 게이츠예요. His last name is Gates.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남편이 뭐죠? Husband. Husband 아니에요. Husband. Husband. 와이프 뭐죠? 아내, wife. Father, mother, son, daughter, daughter. 그쵸? 또는 미국에서는 daughter 이렇게 합니다. Sister, 여동생. Grandfather, grandpa라고도 합니다. Grandpa. 또 grandmother, 그쵸? Grandma라고도 합니다. 할머니. Grandson, 손자. Granddaughter, 손녀. 손주는 grandchildren. 그쵸? 삼촌은 뭐야? Uncle. 그 다음에 뭐예요? Aunt. Aunt는 뭐예요? 이모, 고모, 숙모. 그 다음에 뭐예요? Nephew. 남자 조카. 여자 조카는 niece. 그 다음에 사촌은 뭐예요? Cousin. 자, who is Bill? He is Nina's husband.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Nina's husband. 이 그림을 보고 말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talk about Nina's family. Bill and Nina are Cindy's parents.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father, mother를 합쳐서 parents라고 하고요. Grandfather, grandmother를 합쳐서 grandparents. Son and daughter는 children. 그렇죠? Grandson, granddaughter, grandchildren이 되는 거죠. 이 정도 이렇게 알아두셔야겠죠. 자, 당신의 이름 어떻게 되나요? What's your name? My name is Ken. Where are you from? 어디서 왔나요? I'm from New York. 그렇죠? How are you? 아의 강세가 있어요. 우리가 어설프게 배우면 의문문은 끝으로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거는 의문사가 없을 때. 그 How are you? I'm fine. 이렇게 되죠. Who's that? 저분은 누구예요? 이 말이죠. That's my sister. Who's this? 가까울 때는 이분은 누구예요? This is my sister. 이런 식으로. How old is she? 이렇게 How old are you만 아는데 How old is she? 하면 she's 16 years old. 16살이에요. Who are they? 그들은 누구예요? They are my parents. 제 부모님입니다. 아, 정말 멋진 사진이네. Nice picture. Hey, who's that? That's my brother. 그렇죠? What's his name? 했더니 his name is 성호. 성호입니다. 몇 살이에요? 그는 몇 살? How old is he? How old가 아니에요. Old예요. Old. How old is he? He's 26 years old. 결혼했나요? 이거 할 수 있나요? 이거 기초 회화반에서 Is he married? No, he isn't. He's single. 이렇게 되는 거죠. 알아두시고요. 자, 자, 그는 키가 큰가요? Is he tall? 그는 날씬한가요? Is he thin? 그는 체격이 좋은가요? Is he heavy? 그는 20대인가요? Is he in the 20s? 그 다음에 그는 잘생겼나요? Is he good looking? Is he handsome? 그는 보통 키인가? Is he average height? 그는 보통 몸무게인가? Is he average weight? 그렇죠. 그래서 그의 머리는 긴가? Is his hair long? Is his hair long? 어제도 is she long 했죠. 그게 아니죠. Is his hair long? 우리가 이런 쉬운 거를 내 걸로 만들었느냐? 이런 쉬운 것도 내 걸로 만드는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 그 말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틀리는 거 당연한 겁니다. What are you like? 여러분은 어떻게 생겼나요? 한번 얘기해 보라는 거죠. 당신은 중년입니까? Is she middle-aged? 그녀는 예쁩니까? Is she pretty? Is she beautiful? 이런 식으로. Is he young? 젊습니까? 나이가 들었습니까? Is he old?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나는 직모를 가지고 있어요. I have straight hair. 나는 곱슬머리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I don't have curly hair. 그녀는 파란색 눈동자를 가지고 있어요. She has blue eye. 이거 왜 has인지 질문하시는 분 계신가요? 3인칭 단수 현재일 때는 has를 쓰는 거예요. 원래 I have, you have, 이렇게 they have, we have인데 he나 she일 때는 has를 쓰게 돼 있어요. 그렇죠? 이제 공부를 해야죠, 그런 거는요. She has blue eyes. 그녀는 갈색 눈동자를 가지고 있잖아요. She doesn't have brown eyes. She doesn't have brown eyes. 영어 공부를 잘하려면요, 소리 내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필기를 많이 하시고 소리 내서 하세요. 두 가지예요, 핵심은요. 근데 그걸 믿지 않고 아, 이거 뭐 해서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고 아무것도 안 해. 그럼 진짜 아무것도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새로운 단어가 나오면 50번씩은 쓰셔야 돼요. 진짜 많이 쓰셔야 돼요. 내공 쌓아야 되고 되게 부지런한 사람이 영어 공부를 잘해요. 부지런해야 됩니다. 네. 이게 기도하듯이 정말 애정을 갖고 정말 열심히 하셔야 돼요. 우리 리차드가 이번에 새로 오셔갖고 athlete 이 단어가 잘 안 외워져 100번 쓰셨대요. 이제 좀 되더래요. 대단하시죠? 그런 노력과 좀 어떤 끈기, 그 집중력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당신은 짧은 머리 갖고 Do you have short hair? Do you have short hair? 네, 그렇습니다. Yes, I do. 아니요, 전 짧은 머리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No, I don't. 그녀는 긴 머리 갖고 있나요? Does she have long hair? Does she, does she인데 does she라고 해요. Does she have long hair? 시작. Does she have long hair? Yes, she does. 시작. Yes, she does. No, she doesn't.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댄에 대해서 얘기해봐. Tell me about Dan. 그렇죠. Is he good looking? 잘생겼니? Oh, yes, he's handsome. 정말 잘생겼어. Is he tall?
키가 큰가요? No, he isn't tall. 키가 크지 않다. He's average height. Does he have blue eyes? 파란색 눈동자니? No, he doesn't. 아니다 이거죠. He has brown eyes. 우리 한국 사람은 dark brown eyes, dark brown hair죠. 그쵸. Does he have long hair? 긴 머리 갖고 있냐 이거죠. No, he doesn't. 어떤 분이 이제 tall하고 long의 차이점이 tall은 키가 큰 거고 long은 길다란 걸 말하는 거예요. His hair is short and curly 이렇게 되는 거죠. 짧고 곱슬머리다. 그래서 우리 20 question 했었죠. 이렇게 제가 누굴 생각하고 있는데 그걸 이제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물어봐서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is he or she 그러면 남자예요 여자예요 이 말이죠. It's he 그러면 이제 이정재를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이정재 그 영화 배우 있잖아요. 그러면 is he in the 40s? Yes, he is. 이렇게 Is he a movie star? Yes, he is. 이런 식으로. 그렇죠. Is he close to 정우성? Yes, he is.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정재, 그렇죠? 그런 식으로 제가 주로 이제 문제를 이정재하고 김수미를 많이 내요. <laughs> 그렇죠. 자, 하여튼 자, 유닛 3 보시죠. Clock, 그죠? 시계. Wall, 우오올, wall, wall, 그렇죠. Bulletin board, 그렇죠? Board, an eraser, 지우개. 그 다음에 ruler, 자가 되죠. Electronic dictionary, 전자사전. 그다음에 pencil, pen, notebook. 이거는 이제 공책이고요. Portable 컴퓨터는 뭐예요? 랩탑이라고 합니다. Desk, chair, floor, 마룻바닥, waste basket, waste basket. 그 다음에 book, table, book bag, 책가방, map. 미국에서는 map, 영국에서는 mop. 그렇죠. 나는 지우개를 가지고 있다. I have an eraser. 나는 자를 가지고 있지 않다. I don't have a ruler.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은 너 펜이니? Is this your pen? Is this your pen? No, it isn't. Ask Tim. 팀한테 물어봐라. Is this your pen? Yes, it is. Thanks a lot. Thanks a lot. 정말 고마워. 이 말이죠. 뭐 thank you, thanks, cheers, many thanks. 뭐 굉장히 많죠. 영국에서는 이제 thank you so much indeed, indeed를 많이 씁니다. really의 뜻인데 정말로란 indeed. 또 cheers를 많이 써. cheers는 고마워의 뜻이에요. 예, 알아주시고요. Where's your notebook, Vicky? On my desk. Oh no! Oh no! 뭐야? 이거는 이제 누군가 다쳤을 때. Oh no! 안 돼. 또 what a shame. 또 I'm sorry to hear that. 유감이다. That's too bad. 이렇게 좀 인상 쓰면 that's too bad. 이렇게 해야지.
<laughs> That's bad. 그럼 쌤통이다가 되죠. 조심하셔야겠죠. 그쵸? 예. 그 다음에 우리 다 같이 했었죠. I spy something that begins with C. C로 시작되는 단어. Is it a cup? No, it isn't. Is it a chair? No, it isn't. Is it a calendar? Yes, it is. 이렇게 했었죠. 그런 걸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한두 번으로 안 돼요. 자, laptop 아시죠? MP3 player, television, camera, digital camera, headphone, karaoke machine, speaker, cell phone, camcorder, boombox, DVD player, video game system, CD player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제품을 가지고 계세요? Which items do you have? Which는 이제 선택을 할 때 많이 쓰고요. What은 셋 이상일 때. Which items don't you have? 어떤 걸 안 가지고 계세요? I have a laptop. I don't have an MP3 player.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가까운 것은 these를 쓰죠. 여러 개 these. These are clocks. What are these? They are cell phone. Those are books. What are those? They are cameras. K 강세가 있어요. Cameras. 그렇죠? What are those? They are camcorder. 그렇죠? What are these? They are maps. What are these? They are pens. What are those? They are laptops. What are these? They are rulers. What are those? They are chairs. 이렇게 되는 거죠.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What can I do for you? How can I help you? Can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Is there anything I can help? 이렇게. Yes, please. Where are CD players? 어디 CD 플레이어가 있냐? Where are pens? Where are chairs? Where are desks? Where are notebooks? Where are laptops? 이렇게. They are on the wall. 벽에 있다. What are those? They are DVD players. They are really good. And these speakers are really good too. 역시 좋다. 이 스피커도 역시 좋다. 그렇죠? 이렇게. 그래서 만약에 하나일 때는 where is my coffee? Where is my pen? Where is my car key? Where is my chair? 이렇게. Where is my notebook? Where is my cell phone? 그렇죠? 두 개 이상일 때는 안경 어디 있지? Where are my glasses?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Where are my shoes? 이런 식으로. 그렇죠? Are they expensive? 비싼가요? No, they are on sale. 이렇게 되는 거죠. 어제 그 편이 있었죠. 좀 더 싼 거 없나요? Is there anything cheaper? Is there anything cheaper? 또는 Do you have anything cheaper? Can you show me anything cheaper? 이게 알아야 들리죠. 이게 문장 만들기가 정말 쉽지 않았죠, 어제. 그렇죠? 그런 거 좀 잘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어제 이렇게 정리를 좀 했었죠. 이렇게 좀 정리하시고요. 또 Can you tell me where my laptop is? Can you tell me where my chair is? Can you tell me where my notebook is? 이렇게 좀 더 있어 보이게 고급진 영어는 Can you tell me를 쓴다. Can you tell me where my glasses are? Can you tell me where my shoes are? Can you tell me where my shirts are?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Can you tell me where my pants are? Can you tell me where my bag is? 이렇게 이런 식으로 Can you tell me를 이용하면 된다. 그래서 3장까지 다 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연습하셨죠? 자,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자, 누구든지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다. 나아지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그렇죠? 우리 계단이 17cm에서 이게 한 계단씩 올라가면 2층까지 갈 수 있고 3층까지 갈 수 있고 10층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밧줄을 타고 올라오려면 정말 너무 힘들죠. 그렇죠. 이렇게 모든 변화는 서서히 일어난다. 콩나물 시루 생각하시고요. 꾸준히 나오셔야 되고요. 건강하셔야 되고요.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그렇죠? 근심 걱정이 없으시길 바라고요. 뭐 없을 수는 없겠죠. 근데 잘 컨트롤 하시고요. 자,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Have a nice day and stay healthy. See you next time. Okay, bye bye.